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도하라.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전혀 기대를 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신앙의 연주가 깊어지면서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별로 기대할 것도 없고 또 바랄 것도 없다, 이런 마음이에요. 기도는 하는데 기대를 안 해. 여러분, 기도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대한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기대하는 만큼 또 기도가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생각보다 크시고 높으신 분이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시다. 이 믿음이 없다면 사실은 기도라는 것은 아무 의미 없는 행위가 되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그래요. 이 능력이란 단어가 뒤나미스라고 되어 있는데, 뒤나미스에서 다이나마이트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대요. 하나님의 능력, 다이너마이트 같은 엄청난 능력, 우리가 기도할 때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고 그때 삶의 치유와 기적과 회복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참 드라마틱해요. 너무 재밌어요. 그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홍해의 바다를 가르시기도 하고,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셨다는 것을 믿으면 여러분의 인생의 홍해도 갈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시고 사막에 샘이 터지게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사막 같은 인생에도 샘이 터지게 하시고 만나가 내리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매 삶의 순간순간이 기대가 되고 또 기쁨이 있습니다. 야구 저는 좋아하는데 야구의 대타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아주 중요한 승부처에 선수를 내보내서 그 사람이 대타를 치게 해요. 근데 그 정말 뛰어난 선수는 클러치 능력이라고 하는데 중요한 순간에 쳐주는 사람이 좋은 선수죠. 이승엽 선수나 손흥민 선수 이런 사람들은 꼭 넣어야 될 때 넣어요. 근데 잘 못하는 선수들은 쓸데없이 홈런을 쳐. 다 지고 있는데 홈런 치는 건 무슨 영양가가 없어요. 그런데 1대1, 2대2 그래서 승부처에 홈런을 치거나 안타를 치는 사람들, 그게 아주 진짜 영양가 만점인데, 우리 인생에도 정말 백척간두에 서 있을 때가 있어요. 앞을 봐도 뒤를 봐도 해결할 수가 없는 그런 때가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내 삶에 임재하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참 기대가 됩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는데 내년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기가 막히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야구 선수 중에요, 마이클 일리치라고 하는 선수가 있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운동을 했대요. 실력도 있고 운동 재질도 있고 그래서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계속 야구를 하다가 드디어 마이너리그에 입단을 했습니다. 미국의 마이너리그는 세 단계가 있는데 최고 좋은 단계 마이너리그가 Triple A라고 그래요. Triple A에 들어가게 됐어요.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이제 메이저리그에 입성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는 뭐 박찬호 선수, 추신수 선수 이런 사람들이 메이저리그에 뛰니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요. 그런데 메이저리그에 들어가는 게 하버드 대학 들어가는 것보다 100배 어렵다 그런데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근데 이 선수가 오랜 노력 끝에 드디어 메이저리그에 입성하기 바로 전인데 시합을 하다가 무릎을 다쳐서 십자인대가 파열이 됐대요. 수술했는데 의사가 당신은 더 이상 운동을 할 수 없다, 사형 선고를 받은 거죠. 평생을 운동선수로 살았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더 이상 운동을 할 수 없다는 말은 그냥 사형 선고와 같습니다. 완전히 실의에 빠져서 자포자기 상태로 술, 게임에 빠져 있는데 그 아버지가 그냥 두질 않고 그냥 그를 쫓아내버렸습니다. 너 그러려면 집에서 나가라고, 뭐라도 하라고. 뭐 자기 상처, 뭐 생각할 여력도 없이 쫓겨나와서 식당 자리를 알아봤는데 뭐 경험이 없으니까 웨이트리스는 돈을 많이 벌거든요. 웨이트리스도 못하고 웨이터를 못하고 식당 쿡 헬퍼를 했대요. 주방 요리사 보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이게 또 재밌더래요. 피자 가게에서 일을 했는데 피자를 만드는데 너무너무 재밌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피자를 배우고 새로운 피자도 만들어보고 그러다가 자기 가게를 열었습니다. 문전성시를 이루게 됐다 그래요. 사람들이 앞다퉈서 오게 되고 분점을 내고 세 번째, 네 번째 가게를 내다가 각 지역마다 가게가 하나씩 생기기 시작하고 10년 만에 피자가 전 미국에 다 생기게 됐는데 아마 미국 가보신 분들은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리틀 시저스 피자라고 그래요. 어느 지역에나 하나씩 다 있는 피자점이에요. 그 창업주가 됐습니다. 마이클 일리치예요. 무슨 일이 생기냐면 나중에 이 사람이 가장 가고 싶어 했던 미국 구단이 디트로이트에 있는 타이거스라고 하는 구단이었대요. 그 구단을 사버렸어. 할렐루야. <laughs> 얘 운동선수 하다 무릎 부상으로 꿈이 산산이 깨어졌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상상하지 못한 일을 그렇게 준비하신 거예요. 그냥 그 구단의 구단주가 되도록 만들어 놓으신 거 있죠.
여러분, 내 인생이 내 계획대로 뜻대로 가지 않는다 그래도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무릎 부상으로 강제 퇴출을 당했던 선수가 그 구단을 사버렸어요. 구단주가 돼버렸어요. 항상 내 뜻대로 되는 것만이 최선은 아닙니다. 두드리라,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신다 그랬는데 꼭 내가 열려고 하는 그 문만 열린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꼭 필요할 때 가장 좋은 길, 좋은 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내 인생을 열어가실지 그걸 바라고, 물론 이제 맹놓고 기다리는 건 아니죠. 이 친구가 뭐 피자를 열심히 만들고 새로운 피자도 만들고 그렇게 했던 것처럼 내가 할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간혹 기도는 하지만 기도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여러분, 신앙생활의 가장 큰 적이 낙심이래요. 낙심. 안 될 것 같아. 여태 해봤는데 안 돼. 기도해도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리고성을 돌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매일 성을 돌아봐야 균열도 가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똑같아요. 기대할 것도 없고 달라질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내부적으로 여리고성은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기도해봐야 소용없다는 그 생각이 문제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는 공수래가 아닙니다. 지금 눈에 보기까지, 내 피부로 느끼기까지는 시간이 걸리지만 하나님이 그 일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요나가 고래 뱃속에 들어갔죠. 그 안에서 열심히 기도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 저를 살려주시면 하나님 영광을 위해 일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응답이 이루어진 때는 언제입니까? 해변가에다 요나를 토해버렸다 그래요. 만약에 즉각적으로 응답이 이루어졌다면 바다에 토했으면 죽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해변가까지 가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겠어요? 그 시간만큼 기도 응답의 시간이었던 거예요. 내 생각에는 내 기도 응답이 내 피부에 체감이 되도록 이루어져야 응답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내가 기도할 때 이미 계획을 이루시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오럴 로버츠라고 하는, LA에 가면 오럴 로버츠 University가 있어요. 아주 미국의 유명한 부흥사였는데 이분이 늘 하는 얘기가 Expect miracle every day.
기적을 기대해라. 매일매일 기적을 기대해라. 그것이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이다. 여러분 지금 이제 기도할 텐데 하나님이 내 삶의 기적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십시오. 우리 가정의 기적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십시오. 그것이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라는 거예요. 올해가 이제 다 가고 내년이 시작이 되는데 아유, 달라질 것도 없고 새로울 것도 없다. No way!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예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 왜 그래요? <laughs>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가장 선한 것, 아름다운 것을 예비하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그런 기적이 일어난 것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엘리야의 기도, 모세의 기도, 느헤미야 기도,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책이 성경책이라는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이루셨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도 홍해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예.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리고성을 가르셨다면 여러분을 통해서도 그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이야기를 남의 이야기 보듯이 불구경하듯이 보지 말라는 거예요. 홍해를 건넜다. 무덤덤해. 무슨 동화책 얘기 같아요. 여리고성이 무너졌다. 남의 이야기처럼 강 건너 불구경하던 것처럼 성경을 봅니다. 아, 옛날이나 가능하지 지금 가능하겠나? 이렇게 성경을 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기에 모세의 이야기를 두시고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두시고 느헤미야나 엘리야의 얘기를 두신 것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하나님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수아의 하나님은 여러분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이 기도하고 마음으로 믿고 지금도 나아간다면 모세의 기적, 여호수아의 기적이 여러분 삶 속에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왜 응답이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항상 배경에서 일하시기 때문에 백스테이지에서 일하셔요. 이번에 재미있는 기사가 하나 있었는데 미국에서 가수 중에 제일 유명한 가수가 테일러 스위프트라고 하는 여가수가 있습니다. 공연하면은 수천 수만 명이 모여들고 어마어마해요. 그런데 그런 공연이 되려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뒤에서 일을 합니다. 조명, 무대 감독, 의상, 그게 트럭으로 50대 분이래요. 이 도시에서 저 도시로 옮겨갈 때 트럭이 50대가 옮겨간다는 거예요. 그냥 공연을 하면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뒤에서 일을 하는 거죠. 이번에 테일러 스위프트가 이러스 그 공연 이름이 뭐였더라? 그런 공연이 있었는데 끝나고 나서 그 트럭 기사들에게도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상여금을 줬대요. 보너스를 줬는데 얼마를 줬는지 아세요?
1인당 10만 불, 1억 5천만 원을 줬대요. 그냥 버스 기사, 트럭 기사에게. 야, 저도 꼭 해보고 싶, 죽기 전에, 은퇴하기 전에 해보고 싶은 일이 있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형편이 되시면 제 꿈을 이뤄주시면 좋겠어요. 이 지역에 개척교회 목사들이 많거든요. 근데 스타렉스를 한 50대만 사가지고 여기 대원 초등학교 주차장에 세워놓고 목사님 50분 초대해가지고 키를 하나씩 나눠주는 거예요. <laughs> 얼마나 멋있겠어요, 그러면. <laughs> 말을 했으니까 그렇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 테일러 스위프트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뒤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일하니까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내가 운이 좋아서, 내가 노력해서, 여러분 노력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이 잘 됐으면 여러분 혼자서 잘해서 됐겠습니까? 하나님이 뒤에서 어둠의 세력을 막아주시지 않았다면, 또 필요한 장소에서 꼭 필요한 사람을 만나게 하시지 않았더라면, 위험을 차단해 주시지 않았더라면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뒤에서 일하시는 것을 깨닫지 못할 때 자꾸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뒤에서 지금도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모소대나무라는 게 있대요. 이 모소대나무는 특이한 게 씨를 심으면 5년 동안 씨앗이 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자라냐면 밑으로만 자란대요. 5년 동안. 밑으로만 뿌리를 내리다가 5년이 지나면 씨앗이 나는데 그때부터는 매일 1m씩 자란대. 하루에 1m씩 자란다는 거예요. 한 달이면 25m까지도 대나무가 자란대요. 지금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배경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10대, 20대 전부를 도망다니느라고 도망자로 살았습니다. 목숨을 구걸하고 미친 척하고 침을 흘리고, 그럴 때 주변에 평탄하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부러웠겠어요. 사실은 그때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준비시키고 계시는 것이었죠. 결국은 하나님이 그 다윗을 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혹시 고난의 때, 지금 다윗처럼 연단의 때를 겪고 있다 그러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게 하나 있는데, 부정적인 생각에 물들지 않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평판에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좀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모든 일을 부정적으로 해석하기 시작해요. 예를 들어서 커피를 쏟았다. 그냥 커피 쏟은 건데, 아, 오늘 일진이 안 좋아.
그러다가 무슨 자동차 접촉사고라도 나면은 내 이럴 줄 알았어. 자성예언이에요. 자꾸 말한 대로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주변에 직장 동료가 해고를 당했어요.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와, 큰일 났다. 다음은 나다. <laughs> 그리고 누가 쳐다보면은 아, 나를 자르려고 그러는가 보다. 이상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맥이 없고 힘이 빠지고 그리고 슬픔에 사로잡히게 되고요. 교제하던 연인하고 헤어졌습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아, 이제 나는 시집도 못 가겠다. 연애도 못하겠다. No! 아니요. 그놈은 네 짝이 아니야. 하나님이 가장 좋은 사람을 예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느 교회는 그러시더라고요. 새로 교회에 등록을 했는데 지난 교회에서 어떤 사람에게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옮기게 됐대요. 근데 교회에 왔더니 새가족부 담당 권사님이 그 여자하고 똑같이 생겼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 교회에 와서도 또 상처를 받을까 봐 너무 걱정이 되더래요. 여러분, 이런 근거 없는 부정적인 생각이 얼마나 사람을 나약하게 하고 초라하게 하는지 몰라요. 나는 되는 일이 없다. 우리 집은 뭘 해도 안 된다. 자꾸 과거 실패한 경험들을 되뇌이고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셨는가 보다. 여러분, 이런 생각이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겠습니까? 마귀가 주는 생각이겠습니까? No, 예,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 아니라 마귀가 주시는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서 29장 11절 말씀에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지 재앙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미래의 희망을 주시는 분이시라 그래요. 제가 축복할 테니까 아멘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2026년에도 여러분에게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머리에 부정적인 생각이나 나쁜 상상력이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기대 없는 것보다 더 나쁜 거는 나쁜 기대를 가지는 것입니다. 뭘 해도 소용없다. 나는 뭘 해도 안 되는 사람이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해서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어요. 그 아들만큼 사랑하셨는데 왜 여러분을 포기하시겠습니까? 부모는 그 자녀를 향해서 꿈이 있죠. 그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꿈을 가지고 계세요.
여러분, 슬프게 하고 나약하게 하는 그런 생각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이 기독교는 항상 얘기했죠. 해피엔딩이라 그랬죠. 승리하는 종교예요. 부활이 뭡니까? 부활은 최후 승리예요. 여러분, 노후는 요양원이나 병원이나 장례식장이 아니라 여러분 노후는 천국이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부활입니다. 영화를 찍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영화를 어떤 과정으로 찍는지 아세요? 처음에 영화를 찍을 때 뭐 2달, 6달 찍는다 그러면 첫날 처음 찍을 때 마지막 씬을 찍어 놓는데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 이 씬들을 찍어 간다는 거예요. 마지막을 알면 모든 스토리가 하나로 묶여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마지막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서 고생을 많이 하고 환난을 겪고 있지만 성경은 그 결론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셔요. 마지막은 부활이고 마지막은 천국이고 마지막은 영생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세상 바벨론의 권세가 아무리 강해도 교회가 너무 약해 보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 너무 연약해 보이지만 결국은 승리할 것입니다. 최종 승리한다. 그것이 성경의 결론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일을 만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최후 승리의 자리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이제 광야의 길을 가는 동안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자꾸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낙심하게 돼요. 기도하지 않으면 부정적인 생각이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주신대요. 우리 20절을 한 번 더 보시면 재밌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 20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clears throat> 예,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능히 주신다고 하셨는데 구하는 게 먼저예요? 생각하는 게 먼저예요? 구하는 건 기도하는 건데 기도하는 게 먼저입니까? 생각하는 게 먼저입니까? 기도가 먼저예요. 기도를 먼저 해야 생각이 온전해집니다. 생각을 먼저 하면 기도가 안 돼요. 사람들이 거꾸로 합니다. 자꾸 생각하니까 기도에 힘이 없어요. 부정적이 됩니다. 기도하고 생각해라. 기도하고 일하고 기도하고 생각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영적 호흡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기도하고 생각하라. 기도는 내 안에 있는 부정적인 것들을 다 내뿜고 하나님의 영을 호흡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성령의 생기가 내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는다고 뭐 당장 죽는 건 아니지만 기도를 안 하면 점점 삶이 메말라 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의 공격에 휘둘리게 되어 있습니다. 마귀의 공격에 취약한 성격이 돼요.
기도하지 않고 10년 교회를 다니는 것보다 기도하면서 1년 교회를 다니는 게 훨씬 하나님의 은혜를 더 체험할 수 있습니다. 목사도 그래요. 기도 없이 10년 목회하는 것보다 기도하면서 1년 목회하는 것이 훨씬 더 영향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문제에 함몰당하지 않고 문제를 지배하게 돼요. 파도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사람이 있고 파도를 타는 사람이 있잖아요. 기도하는 사람은 물에 빠져서 허덕거리지 않고 오히려 물 위를 걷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 안 하면, 예배의 자리를 떠나면 100% 우울증이에요. 하나님을 떠나면 100% 우울증입니다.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담대하기를 원하고 마음의 평안이 있기를 원하면 늘 기도하십시오. 아침에 일어나면은 눈을 뜨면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앉은 자리에서 10분 정도 기도해요. 아침에 10분 기도하고, 점심때 밥 먹고 한 10분 기도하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10분 기도하면 몇 분이에요? 한 30분은 벌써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조금 기도의 시간을 늘려서 아침에 한 20분, 점심에 한 20분, 저녁에 20분 하면 1시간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만큼 내 영에, 내 생각 속에 어둠의 영이 자꾸 빠져나가게 되고 하나님의 은총이 내 삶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삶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를 구하면 100을 주신다는 거예요. 왜 우리 부모님이 주시는 밥을 보면 항상 남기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너무 많이 주시니까. 식당 밥은 별로 남기질 않는데 집에서 부모님이 주시는 밥은 자꾸 남기게 돼요. 너무 많이 주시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것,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기도하고 기대하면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가끔 이렇게 응답이 늦어지는 것은 한 가지 목적입니다. 준비를 시키시는 거예요. 준비를 시키시는 거예요. 여러분, 준비 안 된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자기도 죽고 모든 사람을 망치게 돼요. 지금 여자 코미디언 한 사람이 마녀상을 사냥을 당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재기불능이에요. 이거는 거의. 거기까지 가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는지 몰라요. 무너지는 데는 한 시간도 안 걸려요. 준비 안 된 사람이 갑자기 돈이 생기면 주변 사람 다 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갑자기 높은 자리에 앉으면 주변 사람을 괴롭혀요. 인격적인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성경의 사울 왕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왕위에 앉게 됐습니다. 완전히 말아먹었어요. 나라도 말아먹고 주변 사람들 다 죽고 자기 아이들도 다 죽었어요. 근데 다윗은 십수년 도망다니면서 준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다 보니까 늘 겸손해.
늘 겸손해요. 그리고 주신 그 자리, 그걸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모세도 40년 왕자로서 수업을 했으니까 충분히 리더가 될 만한 자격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광야로 내모셔서 40년 동안을 또 연단을 하십니다. 이제 지도자가 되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지난주 결혼한 커플, 신랑은 41살이고 신부는 43살이에요. 같이 대화를 하는데 대화가 너무 즐겁더라고요. 지혜가 있어요. 분별이 있어요. 생각이 바로, 바로 돼 있습니다. 얘기하다 그러더라고요. 만일 우리가 20대에 만났었다면 파혼을 하게 됐을 것이다. 그때는 인격적으로도 성숙하지 못하고 교만하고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결혼이 온전히 안 됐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40이 넘어 보니까 수많은 실패, 아픔 경험하고 이런 시련 저런 시련 당하다 보니까 둘 다 둥글둥글해지고 인격적으로 좀 준비가 된 거 있죠. 그러니 원만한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요. 지금 고난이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키시는 시간이고요. 준비시키시는데 나만 준비시키시는 게 아니라 그 주변 환경도 준비시키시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도 아파트 짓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립니까? 우리 재개발해서 교회 짓는다고 한 게 25년이에요. 제가 왔을 때부터 시작했는데 이제 25년 지나서 지금 이제 올라가기 시작해요. 때로 배신을 당하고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근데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키시는 시간이고, 이렇게 작은 건물이 무너져야 큰 아파트를 세울 수 있는 것처럼, 미국 최고 부자, 그때 무릎 부상 안 당했으면 그 사람이 어떻게 리틀 시저스 그 큰 기업의 총수가 될 수 있었겠어요? 지는 것 같아도 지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기도를 응답하고 계시고 가장 선한 길로 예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25년도 이렇게 은혜로 인도하신 것처럼 2026년도 여러분 삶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